자, 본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Come on. 여기서 come on은 이쪽으로 오라가 아니고 그냥 말도 안 돼. 그건 아니야. 이봐라는 뜻입니다. 이봐. 그냥 환기를 시킬 때 쓰는 말입니다. 말도 안 돼. 그건 아니야. 이봐라는 뜻입니다. 이봐. Give her a break. 자, 그녀 주어라 그녀에게 휴식 시간을. 이 말은 좀 봐줘 이런 말이에요. 좀 봐줘. 그녀를 좀 봐줘 이런 뜻입니다. 너무 뭐라고 하지 말고. I also, 나 또한. 자, like to는 뭐뭐 하고 싶어 한다. 좋아, 뭐뭐 하기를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To wear, 입는 것을 좋아한다. My sister's clothes, 내 여동생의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한다. 나 또한. 자, they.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내 여동생의 옷이란 뜻입니다. My sister's clothes라는 뜻입니다. they가 가리키는 것은 꼭 알아두십시오. 그것들은 항상 look better, 더 나아 보인다. 자, 비교급이 써있네요. look better, 더 나아 보인다. 뭐보다? 비교급 다음에 than, 뭐뭐보다라는 뜻입니다. Mine, 나의 것이랍니다. Mine, 나의 것. My clothes입니다. 여기서 mine이 가리키는 것은 my clothes입니다. 내 옷들보다 더 나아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장 보시죠. Friday, 금요일, May twenty-two, 오월 이십이 일. Finally, 자, 마침내라는 뜻입니다. 마침내. At last 랑 동의어겠죠. 마침내. It's Friday, 금요일이다. I am planning to. 자, be planning to는 뭐뭐 할 계획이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할 계획이다. Be plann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옵니다. to부정사. 나는 make a special Indian dish. 자, 나는 특별한, 특별히, 특별한 인도 요리를 만들 거다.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자, 오늘 저녁은 미래입니다. 미래. 그래서 여기 보면 현, 비동사 플러스 ing. 자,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Does anybody? 자, 질문이죠. Anybody. 어떤 누군가, 누구라도 want, 원하니? To join me. 나랑 함께하기를 원하니? Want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to부정사를 씁니다. 자, 애니타가 말했습니다. I do. 나 할게. Yum. 맛있겠다. 맛있겠다. 냠냠. 미나가 말하네요. 그 밑에 me too. 나도 역시 할게. Me too는 나도 또한 역시란 말이죠. Is there anything? 자, there is는 있다. 자, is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있니라는 뜻입니다. 있니? 라는 의문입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Anything. 어떤 것이 있니? 자, 말했죠. thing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명사를 수식해줍니다. 그래서 I should bring. 내가 가져가야 할 어떤 것.
내가 가져갈 무엇, 이렇게 뜻이 됩니다. 여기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원래 I should bring something이라는 뜻입니다. something. something 또는 anything인데 anything, something이 겹치니까 똑같은 걸 한 번만 써주고 뒤에 걸 생략했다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라미가 말합니다. 자, 이어서 보시죠. If I had time. If 만약 뭐뭐 한다면 I had time. 내가 시간이 있다면 I would join you. 나는 당신과 함께 할 텐데. 자, 이 말은 가정법 과거입니다. 이번 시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가정법 과거. 자, 가정법 과거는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콤마 주어 would could 동사 원형입니다. 형태가. 자, if 가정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would 동사 원형. 내가 시간이 있다면 나는 너랑 함께 할 텐데 란 말은 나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너랑 함께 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But 그러나 뒤에 보시죠. I have to. 자, have to는 뭐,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죠. 뭐뭐 해야 한다. Visit 동사 원형이 옵니다. 방문해야 됩니다. My grandma, 나의 할머니를 방문해야 됩니다. Maybe next time. 다음 기회, 다음 기회에 같이 하자. 그런 뜻입니다. 자, 보시죠. 계속. If I had time, I would join you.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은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이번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숙지하세요. 자, 여기까지 본문 해설 마치겠습니다.